네, 안녕하세요. 예, 예, 꿈성취 바인더 오늘 모임 그 특강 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독서 모임도 같이 했는데, 오늘 바인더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어떠셨어요?
아우, 도움 많이 됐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존에 30분씩 교육을 3번 정도 받아봤었는데 그때는 그분이 이제 제가 시간이 쫓겨가지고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가르쳐주고 숙제 내주면 그냥 와서 해본 거 그냥 피드백만 받고 그렇게 말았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제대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궁금한 거 물어보고 그리고 바인더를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한 개념을 알려주시니까 좀 미약하나마 저에게 어떤 방향으로 바인더를 사용해야 될지 어떻게 좀 더 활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깨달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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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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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 그래 주시면 다행이고요. 근데 딱 총명하시니까 이해가 금방금방 되신 것 같아요. 바인더라는 게 사실 처음 뭐 하루 이틀 한다고 이게 익숙해지는 게 아닌데 좀 되게 뭐랄까? 프로세스가 그 만들어지기까지가 그 되게 많은 3P에서도 엄청난 연구, 수십 년간의 연구가 된 거기 때문에 그 연구의 깊이가 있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그 사람 그것까지는 알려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다음에 TM 과정이든 프로 과정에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또 되면 이제 더 많은 또 학습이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뭐 독서 모임도 뭐 짤막하게 했지만은 제가 이제 백만장자 시크릿 이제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기여하는 가치만큼 이제 어떤 돈으로 돌아온다, 수익으로 돌아온다, 그런 깨우침을 가르쳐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뭐였었죠?
저는 니체의 말 중에 다른 사람의 평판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자.
네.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에서도 이게 1년 동안 사업하면서 깨우친 부분을 두 번째 장에서 바로 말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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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래서 이거 읽으면서 되게 그 전에 한번 그냥 훑으면서 읽었을 때는 깨닫지 못했는데 이제 사업을 한 1년 정도 하고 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말이 가슴 깊이 이렇게 새겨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예, 예. 저도 오늘 되게 좋은 시간 됐었고, 다음에 또 우리가 독서 모임이나 또 바인더 모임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